이거 뭐 출근들은 다 했나?
네.
아, 백과장 어딨어? 백과장 아직 안 왔어? 신차장 전화 한번 해봐요.
아유, 얜 또 늦어. 아, 윤선, 백 과장한테 전화 한번 해봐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오늘은 또 왜 늦었나?
아, 이게 지하철이 막혀가지고.
어제도 지하철이 막혔다고 늦어놓고 아주 정시간에 출근하는 거 본 적이 없어. 에?
아,
자리에 앉아요 빨리.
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바쁘니까 각자 할 일 빨리빨리 해서 끝내봅시다.
화이팅!
아, 맞다. 그리고 우리 전파사항이 하나 있는데 우리 아이티융합대학에 새로운 과들이 들어왔어요. 이제 뭐 기존에 있는 과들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학부, 전자공학과, 전기공학과, 컴퓨터공학과가 있고, 새로 들어온 신설과에는
어, 그 무슨 스마트 무슨 학과 새로 들어온다 그러지 않았어요?
그 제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laughs> 제가 건방지게 끼어들었네요.
아유,
<laughs> 자, 그리고 이어서 말하자면 새로 생긴 신설과에는 의공학과, 스마트시티 융합학과, 차세대 반도체학과, 그리고 스마트 보안학과 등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다 참고해서 좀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예.
네.
자, 전파사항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각자 하던 업무 다시 진행해봅시다.
아유, 하기 싫어.
뭐, 뭐, 뭐라고요?
왜 그러십니까?
아, 지금 이거 제가 왜 해야 됩니까, 지금?
아이, 신차장, 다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좀만 참고 열심히 해봅시다.
아, 정말.
좀 해봅시다.
아, 예.
그 이대리는 지금 뭐 하고 있나?
네, 저는 신입생 분들에게 학교 생활에 있어 꼭 필요한 정보를 알려주기 위해 신입생 환영회 기획안을 작성 중입니다.
네, 좋아요. 지금처럼만 이번 들어오는 신입생들이 이번 행사 재밌게 참여할 수 있도록 잘 좀 준비해봅시다.
네.
그 윤사원은 뭐 하고 있나?
네, 저는 복지사업과 관련해서 플리마켓, 로비 환경 개선 및 스터디룸 유치, 택배 대리 수령, 책 대리 반납 사업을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윤사원은 그냥 열심히만, 열심히만 해줘요.
네.
아참, 그 민사원, 그 이번에 에이아이 공학과 관련해서 그 업무 잘 진행되고 있나?
네.
그 진행사항 체크 겸 한번 갔다 와봐요.
네, 알겠습니다.
에이아이 공학관에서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학부, 전자공학과, 차세대 반도체학과, 컴퓨터공학과, 스마트 보안학과, 스마트시티 융합학과, 의공학과 대부분의 전공 수업이 진행됩니다. 전기공학과는 아이티융합대학과 공과대학 이에서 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자, 다들 오전 중에 업무 열심히 하느라 수고했고 배고프지 않아요?
네, 배고파요.
오늘 점심 메뉴 중식 어때? 중식.
중식 아, 중식 좋습니다.
제가 그 사비를 털어서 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먹어보도록 합시다.
역시 역시 부장님.
그럼 나부터 메뉴 정할게요. 난 오랜만에 짜장면.
아, 짜장면 좋네. 짜장면 좋아.
그럼 저는 울면.
울면은 구천 원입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에 울면 안 되잖아. 울면 안 되니까 웃으면서 먹을 수 있는 짜장면? 짜장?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오늘 다 같이 웃으면서 짜장면! 짜장면! 자, 다 집중. 우리가 이번에 새로 팀원을 뽑아야 돼요.
아, 신입, 신입, 신입 좋다.
그 신차장, 그 우리 아이티융합대학 학생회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명단 관리부터 결제까지 행사의 처음과 끝을 책임지는 카리스마 총괄국. 모든 행사 기획, 진행을 담당하는 미모 담당 기획정책국. 신설과 관리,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상품발랄 대외협력국. 에스엔에스 홍보물, 복지사업을 관리하는 최강 미디어 소통국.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 팀원 지원 방법은 이대리가 한번 설명해봐요.
지원서 양식에 맞춰 작성해 주시고 지원기간 및 면접은 따로 추후에 공지할 예정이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지원자 여러분들, 우리가 하는 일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민서원, 그 윤서원한테 업무 한번 알려줘요.
넵. 봐봐, 이게 클릭이야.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학생의 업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셔도 이렇게 저희가 하나하나 다 알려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아이티융합 학생회 빛은 항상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